자기야,
어?
이거 맛 좀. 아, 죽여? 아, 진짜?
애기 어디 있어요? 오셨어요? 이거 좀 한번 입어봐요.
아우, 뭘 벌써 사오셨어요.
아유, 금방 배불러 와요, 이제. <laughs> 우리 애기 저녁에 뭐 해줄까요?
족발이요.
어머나, 족발. 우리 애기 아들 낳게 생겼네요. <laughs>
네네.
엄마, 나 당분간 못 와. 순산하게 도와줄 거지? 엄마, 춥진 않아? 애기 낳고 엄마 외손주 데리고 다시 올게.
진짜 속도 썩여. 너 꼭 결혼해. 내 말 무슨 뜻인지 알지?
나 같은 딸 낳으면 엄마한테 보낼게.
그때까지 살아있으면 너 때문에 속 썩어서 오래 못 살 것 같아.
엄마 생각하면 언제나 가슴 아프고 미안해. 그래서 애는 안 낳을 생각이었는데 생겼어. <laughs> 나같이 속썩이는 딸년 낳으면 안 되는데.
직원아.
응.
응이 뭐야?
네.
옳지. <laughs> 이따 가서 할아버지 할머니 건강하게 오래오래 사세요. 그래?
네.
자, 제가 사회로서 노래 한 곡 올리겠습니다. 춤추고 싶으신 분들은 지금부터 나오셔서 춤들 추셔도 됩니다.
어예! 아! 1, 2, 3, 4! 학창 시절에 함께 추었던 잊지 못할 샹하이 디스코, 나팔바지에 빵집을 누비던 추억 속의 사랑의 디스코. 다같이 샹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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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스코 추면서 난생처럼 그녀를 알았고, 한 번 더! 샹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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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스코 추면서 온 동네를 주름잡았던 사랑했던 모든 사람들, 예, 잊지 못할 추억 디스코. 자, 흔드세요. 1, 2, 3, 4.